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여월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한 개동으로 13층짜리 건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현장 타입이 3룸, 4룸, 그리고 복층까지. 하지만 가격이 조금 나가기는 합니다. 예, 하지만 또 구조가 정말 좋습니다. 가격은 조금 비싸지만 좋은 집. 예, 왜냐면은 입지도 좋아요. 여기 보시면은 바로 앞쪽에 홈플러스, 예, 횡단보도 건너가면 홈플러스입니다. 입지도 정말 좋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아파트는 아파트다. 예, 주차장 공간이 정말 여유롭게 겹주차가 단 한 대도 없습니다. 1열 주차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주차 공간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3룸, 4룸, 복층 영상, 예, 각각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두 가지입니다. 예, 3룸 타입이 있고 4룸 타입이 있는데 저는 3룸 타입, 예, 3룸 3호 타입 영상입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우측으로 키 큰 장 3칸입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키 큰 장 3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3칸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 보시면 우산꽂이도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아, 혹시라도 신발장 3칸이 부족하신 분들 그래서 준비해놨습니다. 팬트리 공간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예, 팬트리 공간이 조그맣게 이렇게 골프백도 넣어놓으실 수 있을 정도 사이즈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보시면은 그리고 여기 문을 닫으면은 전신 거울이에요. 그래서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하부티움은 여기 우측으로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고요. 여기 턱이 있으니까 올라오실 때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중문은 스윙 도어입니다. 예, 이게 스윙 도어로 앞뒤로 다 열릴 수 있게끔 스윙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폴딩 도어 같은 느낌이죠. 안쪽이 비치지 않게끔 반투명 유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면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넓은 거실 그리고 넓은 주방으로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거실 서향입니다. 지금은 3층이긴 하지만, 예, 조금 위로 올라가시면은 예, 막힌 게 조금 없겠죠? 앞에 건물들이 뭐 4, 5층 빌라들이 있으니까 조금 올라가시면은 개방감은 조금 더 좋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가 곳곳, 예, UFO 모양들이 전열 교환기입니다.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장치로 준비가 돼 있어요. 공기청정기 절대 아닙니다. 서향은 또 오후에 햇살이 들어오는 집이죠. 자, 보시게 되면은 여기 대형 포세린 타일로 아트 월이 꾸며져 있습니다. 아트 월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 반대편으로 소파자리도 4, 5인용, 길게는 6인용도 문제가 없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소파자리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폭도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은 거실폭 사이즈 생각보다 사이즈 넉넉합니다. 예, 이 정도 거실폭이면은 4m, 예, 3, 4인 가족이 생활하시기에는 4m면은 여유롭고 안쪽으로도 깊숙하죠. 예, 보시면은 6인용 소파도 들어가니까 여유롭게 사이즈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지만, 예, 주방 생각보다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거실 여유롭게 쓰시고요. 주방 뒤쪽으로 많이 물러나 있으니까 거실 주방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자, 주방도 보시게 되면은 안정적인 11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3구 쿡탑이 가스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싱크, 이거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어요. 거실창 맞바람 쉴 수 있게끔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요. 싱크볼 같은 경우는 여기 대면형 구조네요. 아일랜드 식탁에 설거지를 하시면서 TV도 보실 수 있고 자녀분들 얘기도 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냉장고 2칸 들어갈 수 있게끔, 키 큰 장은 이쪽으로 준비가 됩니다. 키 큰 장, 전자레인지, 밥솥, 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예, 키 큰 장 문이 닫히죠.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마감도 쳐놨어요. 그리고 조금 아쉬운 부분은 식탁 자리입니다. 네, 보세요. 아일랜드 식탁에서 식사를 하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싱크볼이 있기 때문에 식사하기가 조금 불편하시거든요. 저라면은 요 아일랜드 식탁, 그리고 높아요. 그쵸? 높은 의자 갖다 놨죠. 여기 옆에다가 테이블 하나 놓고 6인용 테이블 양 옆으로 의자 갖다 놓으시고 식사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거실이 넓어요. 그러니까 여기다 식탁을 하나 갖다 놓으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주방 옆쪽 다용도실입니다. 네, 여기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주방 옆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세탁기 건조기 안쪽으로 넣어놓으시고 바깥쪽 공간은 여유롭게 뭐 재활용품 같은 거 쌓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주방 옆에 다용도실로 또 준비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주방 거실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방에도 베란다 하나 더 준비가 돼 있고요. 안방에도 에어컨 당연히 시공돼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 무난하게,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베란다 하나 준비돼 있고, 안쪽 공간, 네, 여기 화장대 쓰실 수 있게끔 또 여유롭게 공간 사이즈가 나옵니다. 그래서 편하게 화장대 안쪽 쓰시고요. 이 벽면으로 쭉 붙박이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베란다부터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여기 그냥 수도 배관도 있긴 하지만 그냥 창고처럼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편하게 여기 창문이니까 테이블 하나 갖다 놓으시고 차 한 잔 마시는 그런 카페 테라스 느낌을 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은 이제 소리 안 나게끔 철문, 네, 철문은 항상 보일러 실외기실이죠. 네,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안방도 생각보다 사이즈가 좋습니다. 안쪽 여유 공간이 깊숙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저 안쪽 공간 빼고 사이즈, 요 벽체까지 사이즈를 한번 측정해 볼게요. 3000, 요 벽체까지 3400이고요. 그리고 안쪽까지, 네, 3300에 3500 살짝 안 되는 사이즈로 안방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베란다 하나, 거기다가 안쪽에 공간, 예, 요 공간이 생각보다 큽니다. 예, 생각보다 크게 준비가 돼 있네요. 그리고 부부욕실. 자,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자, 부부욕실은 그냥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준비가 돼 있고요. 코너 선반도 두 개는 있습니다. 하지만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은 없고 이 공간에서 그냥 샤워를 하셔야 된다. 그게 넓지는 않지만 또 작지도 않은 사이즈예요. 그래도 샤워는 가능하겠지만 그게 넓은 편은 아니다. 네. 자, 이렇게 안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안방 옆쪽으로 두 번째 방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각 방마다 에어컨이 시공이 되네요. 예, 방마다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는 아파트입니다. 아파트이기 때문에 보편적으로 대피소를 베란다 쪽으로 많이 뽑는데 여기는 이 두 번째 방에 대피소를 뽑아놨어요. 그래서 여기 완강기, 화재시 창고처럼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여기가 대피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화재시 대피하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대피소, 아파트는 이렇게 대피소가 꼭 필요합니다. 자, 사이즈 그냥 보시면은 무난하게 생활 가능합니다. 이 정도면 조금 아쉽긴 해도 이 정도 사이즈면은 안쪽 대피소도 창고로 쓰시면 됩니다. 대피하실 수 있게끔만 공간만 만들어 놓으면 돼요. 2700에 2500. 예, 이 정도면은 그래도 자녀분들 3종 가구, 예, 편하게 쓰실 수 있는 사이즈 나와요. 편하게 자녀분들 여유롭게, 그리고 안쪽에 대피소도 조금 창고처럼 쓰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방 준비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은 입구 옆쪽으로 준비가 됩니다. 자, 세 번째 방도 안쪽으로 깊숙이 방마다 에어컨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생각보다 여기는 여기 턱이 살짝 튀어나왔는데, 여기 그래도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기 때문에 자녀분들 방으로 쓰기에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안쪽으로 깊숙해요. 10자나 됩니다. 근데 폭이 좀 작죠? 자, 폭은 2500에 3000. 이 정도면은 3종 가구 가능합니다. 편하게 침대 놓고 책상 놓고 붙박이까지 가능한 사이즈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방은 이렇게 3개가 준비가 돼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메인 욕실 준비가 됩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 자, 해바라기 샤워기는 아니고 일반 샤워기로 코너 선반, 파티션을 치기에는 공간이 좀 작아요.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 좀 넉넉하고, 그리고 주방 거실 넉넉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막힘도 없어요. 오후에 햇살이 들어오는 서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빨리 오셔서 좋은 집 꼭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